엄마 내가 보고 싶겠지? 별로 아닌 것 같은데?
부이.
안녕. 안녕.
이거요.
오, 예쁜데요?
이것도 찍어.
그래.
좀 크게 써야 귀여워.
좀 허수아비 같은데?
내려봐. <laughs> 아니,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야? <laughs>
코코넛이 맛있는 거야?
뭐라고?
코코넛이 맛있는 거야?
코코넛 맛있지? 뭐가? 코코넛 펄?
그 약간 나타데 코코 같이 생긴 게 뭐야? 그게 코코넛이야?
코코넛 펄?
어.
나타데 코코가 뭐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막고 흔들었어?
아니?
살짝 흔들어. 너무 소주처럼 흔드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야지 요 위로 튀지 않아요.
오, 꿀팁이네요.
그럼요.
타로 밀크티랑 납작 복숭아 크러쉬.
퐁 아닌데? 크러쉬.
퐁퐁퐁.
<laughs> 냠. 진짜 맑다. 맑은데 바람이 되게 차. <laughs> 귀여워.
올라가세요. 다섯 팀이겠지? 뭐야? 아직 다섯 번째네.
다 제주도.
<laughs> 여기가 좋은 게 아니고?
근데 약간 그 느낌이야. 모자야? 어떤 모자?
<laughs> 아, 근데 저거는 좀 싸고 그 뜨개로 된 게 비싸.
맞아, 맞아.
여기 두 번째 방문.
제주도 와서 두 번 간 진짜 많다, 그치?
그 제방문 맛집 거기 콩자 거기 신청해야 된다.
아, 또간집?
또간집 또간집.
혼자가 근데 여기 와야 되잖아.
제주도 또간집.
오, 룰루. 근데 8시 반이라 오더라고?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면 보여. 여긴 멜조림이 찐인데.
근데 너 뒤에가 더 귀여워.
짠. 이거 앞에 게 가브리살?
여기 가브리살, 여기가 오겹.
계속 뒤집어줘야 돼요. 그래야 소 안살이 다 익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찐.
와우.
가브리살 맛있네.
가브리살 맛있다.
이거 평일에는 저녁 되면 품절돼.
엄청 뜨거워, 통통해.
왜요?
취재 나왔어요.
그럼요. 오, 대박.
헉, 깔끔하다.
기대했던 그대로구만.
응, 좋은데 오히려?
응. 그냥 약간 그 느낌이야.
오.
친구 자취방 온 느낌?
<laughs> 친구 자취방, 좀 깔끔한 자취방. 정리 잘 해놓고 사는 자취방. 오, 이거 봐.
우와, 개 좋아.
오빠 이런 건 안 무서워?
아, 여긴 안 무섭지. 개이도 아니고.
빡빡입니다.
어, 뭐야, 머리. <laughs> 너무 던져준 거 아니야, 근데? 아니, 그렇게 자꾸 던지면 어떡하냐고요.
아니, 힘들었어요.
헐. 잘 어울리는데요?
어?
어때? <laughs> 어때? 뿌이. 안녕. 안녕 해줘. 안녕. 날씨 완전 좋아 보이는데, 근데?
구름이 되게 이쁘게 졌네.
이런 날에 더 놀기 좋은 거 알지? 원래.
어떻게 몇이라고? 오, 완전 역광이네. 룰루 가자. 완전 하와이안이네요.
예. 네? 아, 편해. 짱 편해.
응.
인사.
인사라 인사해.
꼼지락 인사. <laughs> 안녕.
<laughs> 아니, 근데 손에 맥주 들고 있으니까 진짜 웃겨.
어, 시원해.
날씨 짱 좋아.
날씨 너무 좋은데?
하와이안 봐. 난 뭐야?
하와이안. 응.
오늘의 잇 아이템인가요? 다쳤으면 자기 언제 다쳤는지도 몰랐던
밀키.
밀키.
왜요?
야동에다가 기름 열심히.
안 아파도 될 것 같아.
면이 되게 도톰하다.
코스 어떠셨는지
진짜 임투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였나요?
여러분 추천드릴게요. 거기 장수물식당 거기국수 추천합니다.
어제 솔지식당은 대슐랭 가이드 2.5개 받은 걸로.
2.5 따봉입니다. 2.5 따봉.
<laughs> 여기도 2.5인가요?
여기는 1.5 1.5 따봉.
1.5요? 2도 못 됐나요?
2는 좀 아쉽죠.
아, 안타깝네요.
아무래도 국수의 한계상 2는 좀 가기가 힘들어요.
<laughs> 좋습니다. 뭔가 약간 그거 같아. 그 뭐지? 겹치는 거? 데자뷰?
데자뷰. 귀여운데? 여기다 가디건까지?
그러면 너무 귤 같잖아, 내가. 응. 안 나오네. 제 운전 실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나쁘지 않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laughs> 매우 불안해 떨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손이 좀 떨리시는 것 같은데.
원래 떱니다, 그거는.
<laughs> 화이팅! 저 이제 운전대 잡. 뭔지 알지?
노크구조네.
맞아. 여기 너무 좋다, 오빠.
저 봐봐, 나랑 같은 모자 쓰시고 있어.
이 시골까지 온 감성이 있네. <laughs> 헉, 냄새 쩔어. 아니, 상콤한 거 하나 먹을까 봐. 에이드 먹을까, 티 먹을까?
에이드 먹자.
이거 먹을까?
낑깡청?
응. 그리고 에그타르트 하나?
두 개?
두 개? 두 개.
제주 낑깡청 에이드 하나랑요.
그리고 엄청 빨리 나온다.
이게 좀 좋다.
귤 같아? 나?
잘 어울린다.
우리 이거 먹어보자.
잘 잘랐는데 그래도?
오!
봐봐. 보이나? 잘 안 보이네. 먹어볼래?
음, 맛있어. 따뜻해가지고.
겉에가 달달해.
파이생지 같아.
응.
아직 안 섞었는데.
진짜 안 어울려, 오빠.
응?
진짜 안 어울려. <laughs> 야외 풍경도 미쳤어, 오빠, 그치? 오름 안 올라가기로 했는데 섭지코지로 올라가.
이 정도는 뭐 갈만하지.
원래 조금 더 맑으면 이렇게 보이나 봐. 그래, 저기 하얀 저기를 가는 거야. 오빠 갈 수 있겠어, 저기? 우리 1시간 일찍 왔잖아. 없다라고 한 건데 진짜 과자집이었어. 나도 저런 거 만들어줘. 완전 눈앞에서 보는 것 같아.
그렇죠.
우리 어디야, 지금? 어, 그러네. 짱 시원해.
추운데 여기는? 근데
<laughs> 위기해보자. 취재 나왔는데요. <laughs> 돌아.
잠깐만, 엉덩이 뭐 들어갔는데?
<laughs> 엉덩이 뭐.
벌레 같은 게 들어간 것 같은데?
혹시 엉덩이 취재 나왔는데.
뺀 것 같은데? 빠진 것 같은데?
말. 백마.
백마야.
저기 백마 있어요.
저기 흑마도 있다. 황마도 있어. 황마. 황금마티즈. 날라갔지?
아, 진짜 실망스럽습니다. <laughs> 완전 사고 뭉치네.
그래? 이게 찍은 거야?
너무 예쁘다. 진짜 하얗다 지금.
딱대?
어깨 지금 진짜. 아니 근데 영상보다 실제로 보는 게 더 하얘.
네?
근데 뭐야?
아, 사진 인화를 하는 건가?
아, 인어가 왜? 인어 아니 찍는 것도 있는데?
좀 아쉬운데?
인어는 그냥 할 수 있지.
그러게. 되게, 근데 여긴 되게 시골 같다. 그렇지 않아?
아우.
관광지야. 그냥 우리 이따가 또 더 맛있는 거 먹어야 되니까 참아야 해.
선글라스.
구경 한번 해볼까? 안에? 기념품?
여기도 완전. 저긴 완전 바다야.
해모라 펜션. 아, 여기 카페로 가라 했나?
네.
여기 비번 눌러주세요. 아, 네. <gasps>
와, 진짜 좋다 여기.
미쳤다.
아, 여기가 사진 제일 잘 나오겠는데?
여기서 사진 찍어야겠다, 오빠. 헐. 오빠 여기 view 끝내줘.
미쳤다.
이게 숙소 view라니. 저기 의자도 있어. 귀엽지 않아?
어?
저기 의자.
<laughs> 그러네.
햇빛은 그래도 아직 따뜻하다. 그렇지 않았어?
베드.
Go go! Go go! <laughs> 나의 주차.
좋아.
갑시다. 여기 좋다. 그쵸?
바람 많이 부네 오니까.
그니까.
저 위에 사진 찍는다 저 위에서.
저기야, 저기. 스팟.
아, 진짜? 여기도 있어.
음료만 하고 이거만 은근 괜찮은 것 같은데?
머리띠 판다.
너무 같아.
잘 어울리는데 근데 진짜?
<laughs>
핫도그 먹고 싶어 오빠?
약간?
일단 회도 먹어야 되잖아.
먹을 수 있지.
그치만 바로 우리 여기 나갔다가 회 먹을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라면도 먹을 거라며.
근데 음료수만 하기 좀 그렇잖아. 아메리카노 두 잔에 그러면? 네.
헉, 맛있게 생겼다.
얘 너무 땡기는데?
맥주 빨대로 먹어.
진짜 놀이동산 있네 진짜.
이미도 하나 해. <laughs> I like cheese. I like beer.
짱 웃겨.
It's good. 너무 좋다.
뭐야, 말인가? 여기도 있네. 말.
좀 그냥 그러네.
먹어야겠다며 오빠가.
먹어보고 싶었는데.
스튜디오 꽃이었고 여긴 여름.
여기 앞에서 한번 찍어볼게.
응. 오빠 진짜 아마존 그거 같아.
야, 엄마 아니에요.
모자까지 써서 그런가 봐.
아, 저기 쳤다.
그러지 않을까? 그럼 5시, 3시 고정 운영이면 한 번이 아니라 몇 번 하지 않을까? 아니면?
그러네. 한 번씩 나눠서 가네.
저 역방향이에요. 오, 생각보다 빠르네?
엄청 빠른데? 어? 비디오야. 비디오야.
비디오라고?
어.
여기 토끼들 사이에도 있어. 어때? 오빠?
그래볼까?
예쁘게. 오빠, 그거 깻잎 따는 거 아니야.
깻잎이 아닌가 봐.
<laughs> 위험해. 이거 세 개로 쳐져 있으면 제주도는 들어와도 된다는 뜻이래.
아, 막 집에서 막 그런 거야? 아,
아마 뭐 하나가 내려가 있거나 뭐 그런 뭐 외출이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맞아, 맞아. 근데 저거 제주도뿐만 아니라 딴 데도 있을걸?
아, 그래? 저기 앞에 해변. 저기가 예쁘대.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여기는.
그지?
<gasps> 여기가 최고네.
이 해변을 꼭 오라고 했어.
해변이 최고야.
정말 유부자.
지금 살짝 해 비쳐. 그리고 저긴 특히 더 바닷가라 바람이 미쳤네.
맞아. 바닷바람 진짜. 찍어야 된다. 이거 예쁠 것 같은데?
어디?
야, 이거
좋아.
확실히 흰색이 아무거나 찍어도 잘 받아.
너무 예쁘다. 이거 놀이동산 같지 않아? 딱 이거?
어, 어.
느낌이?
안녕.
잘 놀았나요? 옙! 인사 한번. <laughs> 저희 다음 목적지는 어디죠?
어디였죠? 이름이 뭐였죠?
회사로 가야죠.
무슨 회센 88 회센터.
성산읍. 안녕. 배드. 어때? 베스트 드라이버.
응. 여기 맞다. 그치? 여기 다이소 있는 여기 있죠.
어. 편의점 먼저?
어.
성심당? 그냥 이름 갖다 쓰신 건가?
저기 대전에 있는 거야.
응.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어떤 거 오빠?
어떻게 할까?
뭔 성심당? 아!
한국어 있는
대박.
맛있겠다. 찰빵도 맛있겠다. 이거 유명하대.
이게 뭐야?
찹쌀 소보루빵이래.
도대체?
아이고 망가터.
네. 오.
사실 4만 원에 큰 기대 안 하거든. 4만 원이면 다른 횟집에서 소짜야.
그니까.
어, 뭐야, 무겁네? 김인가 이거? 김에 싸먹으라고 줬나봐.
어, 위에 김. 룰루.
오.
대박이야.
뭐야, 뭐가 흘렸는데 좀?
간장이 좀 샜나봐. 손 씻고 와야겠다. 오. 깻잎 진짜 많이 준다. <laughs>
난 다 먹어 이거.
자, 오늘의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요?
여기까지만 찍어드릴게요.
아주 나이스한 하루였고요. 오늘 아주 모든 곳이 아주 굉장히 완벽했습니다.
Good. 오늘의 림투어 성공적이었나요?
아주 성공적이었죠.
아.
한 잔 따라 드려요?
네.
이렇게 같이 화음을 맞출 수 있는 날이 오늘밖에 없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앞접시가 하나 없나?
앞접시 있어, 아래.
응, 봤는데.
뭐가 뭐야? 우리 뭐뭐 시킨 거지?
이게 뭐야, 안 그려졌네? 아마 이게 도미, 우럭, 원래 방어가 있어. 방어 안 넣어. 광어, 우럭, 이거 도미, 고등어.
고등어 이렇게. 오케이.
이거는 뭐 모르겠네. 이거 아마 지느러미 썰어준 것 같아.
맛있어?
아, 진짜 개고수해.
맛있어.
먹겠습니다.
먹방 관람. 먹방 1열. 확실히 그때 21도보다 시원하다.
뭐야, 고등어회?
안녕. 이 중에 누가 제일 잘한다고요? 축구를?
저요.
네?
이대진이요.
끝.